응? 아가, 아직도 잠 못 들었어? 아, 왜 이렇게 잠을 못 자? 엄청 피곤할 텐데. 아, 내 옆에 불편해서 그래? 음, 아니면 왜 그래? 말해봐. 걱정? 어떤 게 걱정돼? 아, 그거구나. 음, 그치. 많이 신경 쓰이긴 할 거야. 음, 그러게. 걱정 많이 되는구나. 잠을 못 잘 정도로 신경 쓰고 있는 줄은 몰랐네. 음, 음. 아, 나도 그럴 때가 있긴 해. 그건 당연하지. 나는 뭐 걱정도 안 하고 긴장도 안 하는 줄 알았어? <laughs> 자기가 있으니까 힘낸 거지. 자기 아파도 내가 있잖아. 든든하게. 응? 응. 뭐야? 뭐야? 손가락이 왜 이렇게 차? 응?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런가? 긴장하면 몸이 더 차가워지는데. 아이고, 가엾어, 우리 애기. 자, 내 손 따뜻하니까 이렇게 있자. 따뜻해? <laughs> 배실배실 웃는 거 봐. 귀여워. 괜찮아, 자기야. 걱정되는 거 다 이리 줘봐. 내가 창밖으로 던져버리고 올게. <laughs> 음, 이럴 땐 자기가 머리 만져주는 걸 좋아하잖아. 머리 만져줄게. 자, 여기 기대봐요. 음, 샴푸 냄새 좋다. 아이고, 자기야. 땅 꺼지겠다. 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? 에휴, 그래. 우리 애기. 내일이 아무리 중요해도 지금은 우리만 있는 시간이야. 너무 걱정하지 마. 무슨 일이 생기든 넌 나한테 똑같이 소중한 사람인데? 음, 솔직히 말해봐. 제일 걱정되는 게 뭐야? 혹시 실수할까봐? 음, 털어내기라도 하면 훨씬 괜찮아져. 뭐든지 얘기해도 돼. 음, 그치. 그렇긴 하지. 에이, 근데 자기야. 자기도 알겠지만 너가 걱정하는 만큼 큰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. 그러니까 괜찮아. 다 잘 해낼 수 있을 거고, 그러지 못해도 그래도 그대로도 괜찮아. 잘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. 애기, 나를 봐. 난 너 믿어. 어? 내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든 넌 내 눈에 최고야. 그리고 혹시라도 힘들어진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받아줄 거니까. 응? 끝나고 나한테 오면 돼. 나한테 오면 네가 어떤 모습이든 그대로 안아줄 거야.
<laughs> 음. 어, 그러고 보니까 오늘 너 좋아하는 거 사왔는데 너무 피곤해서 못 먹었지? 내일 아침에 챙겨줄까? 아니면 내일 끝나고 나랑 같이 먹을래? <laughs> 그래, 그러자. 이럴 때일수록 작은 행복을 챙기는 게 중요해. 네가 힘들어할 때마다 난 옆에서 작은 것들 하나씩 챙겨줄 거야. 우리 애기 너무 걱정하지 마. 음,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옆에 누가 있게? 정답. 내가 있지요. <laughs> 그러니까 더 이상 걱정 안 해도 돼. 알겠지? 나 얼마나 센지 알지? 내가 다 이겨. 아주 다 부셔버릴 거야. <laughs> 음. 참, 숨 한번 크게 쉬어봐. 그래. 좋아. 아니, 한숨을 쉬지 말고. 눈도 감고. 잘하고 있어, 자기야. 그렇게 천천히 숨 쉬면서 그냥 지금 내 품에 있다는 사실만 생각해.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. 너는 어떤 상황이 생겨도 잘 헤쳐나갈 거라는 것만 믿어.
그래 그래 맞아. 똑똑하네 우리 애기. 정말 사랑해. 좋은 꿈 꿔? 내 꿈 꿔? <laughs> 음, 오늘도 고생 많았어. 내일 아침에 눈 뜨면 내가 뽀뽀 오만 번 해줄게. 코 자자. 음.